여러분들이 잘 아는 헬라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네 자신을 알라 그렇게 말합니다. 문제 해결의 기본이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그래서 자기를 바로 인식하는 데 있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데카르트라고 하는 철학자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철학 파트에서는 관념 철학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관념 철학에서 나라고 하는 주체가 모든 문제의 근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국제관계는 너무 잘합니다. 무슨 국내 관계도 너무 잘 알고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박사들입니다. 이제 요즘에는 텔레비전이 이렇게 잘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오히려 어, 전공을 안 해도, 전공을 안 한 사람이라도 텔레비전 시사 프로만 잘 봐도 예, 얼마나 그 방면에 아주 어, 수준이 있는 지식자가 되는지 모릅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정작 자기의 근본 문제, 이 자신에 관해서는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려고 하지 않거든요. 세상은 크게 잘 보면서 자기는 잘 못 본다는 거죠. 어거스틴은 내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어라 하는 성경 구절을 은그릇에 새겨서 식탁 위에 놓고 항상 그걸 봤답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그대로 살고자 하는 노력의 한 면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자신을 모르고 남의 일만 평론하는 자는 그 식탁에 앉지 말라, 이제 그런 의미로 식탁에다 그 말씀을 새겨놨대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말씀 속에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입을 삼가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기 행실이 선하고 의로우면 칭찬이 있을 거지만, 그러나 행실이 좋지 않으면 책망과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거거든요. 그래서 칭찬과 책망, 화와 복은 결국은 자기가 하기 나름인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울은 자기 일을 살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교훈하신 바 사람의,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 사람을 비판하면 도리어 자기가 비판을 받고 남을 헤아리면 오히려 자기가 헤아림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비판은 뭘로 합니까? 입으로 합니다. 헤아리는 건 뭘로 헤아립니까? 입으로 헤아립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에 보면 궤휼한 입술을 버리고 네 악한 입술을 멀리해라 그렇게 말하고, 야고보서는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옛말에 혀는 화와 복의 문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떨 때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얘기들 가끔 보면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말을 잘못해가지고 그 말에 꼬투리가 잡혀서 아주 고생하는 모습들을 이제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혀는 화와 복의 문이라는 거죠. 혀를 삼가고 말을 삼가고, 그래서 바울의 교훈처럼 누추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말만 할 것이며, 또 입을 살펴서 선한 말만 할 것이며 희롱하는 말, 망령되이 일컫는 말은 하지 말아라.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하는 겁니다. 헬라에서 내려오는 이야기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 개의 자루를 가지고 다닌답니다. 이렇게 어깨에다 딱 걸어가지고 자루 하나는 뒤, 뒤 등 쪽에 있고 한, 하나는 이렇게 배 쪽에 있도록 이렇게 딱 걸어가지고 다니는데, 앞에 있는 자루에는 뭘 담느냐면 사람들 험담, 실수, 허물, 뭐 잘못된 것들을 다 이렇게 그 자루에다가 듣고 본 것들을 주워가지고 자루에다 담는데요. 그 자루가 불룩하면 사람은 앞으로 이렇게 숙이게 돼 있잖아요. 예. 그런데 절대로 앞이 그렇게 불룩해도 사람이 앞으로 구부러지질 않는데요. 왜 안 구부러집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무거운 게 뒤에, 뒤에 있는 자루가 앞에 끌어모은 내용들보다 훨씬 더 무겁고 큰 자루가 뒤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그게 사람들한테는 안 보이잖아요. 그냥 앞에 거 끌어만 모아가지고 잔뜩 이렇게 해도 그 사람이 이렇게 기울어질 것 같은데 절대 안 기울어진대요. 우리는 내 뒤에 내가 짊어진 자루는 잘 모르거든요. 내 허물이나 내 실수나 내 부족함이나 이런 건 내 눈에 안 보여요. 이제 남의 것만 보여가지고 그것만 갖다 주워 담지만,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절대 안 기울어진대요. 내가 끌어 담은 것보다 언제든지 내 등허리에 짊어진 짐이 훨씬 더 무겁대요.
로마서 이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물론 누구든지 네가 핑계하지 못할 건 나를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남을 판단하는 네가 그 사람과 똑같은 일을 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남을 판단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입만 삼가해야 되는 게 아니고 눈도 삼가해야 됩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볼 것을 똑바로 봐야 복이지 잘못 보면 도리어 해가 되는 걸 우리가 압니다. 잠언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네 눈이 바로 보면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에 행할 첩경을 평탄하게 하여 네 모든 길을 튼튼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 눈에도 들보가 있는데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게 하라, 빼라 그런다면 외식하는 자거든요. 그래서 네 눈에서 먼저 들보를 빼야, 그래야 남의 눈에 티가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들보가 없는 눈이래야 다른 사람의 눈에서 티를 발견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심리는 참 이상해서 자기 허물을 다른 사람의 죄로 가리우고 숨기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말하는 사람일수록 심리적으로 그 사람의 실수를 말하고 그 사람의 허물을 얘기할수록 그 사람의 속 심령은 어떤 거냐면 그렇게 말함으로 그 사람의 실수나 허물을 내가 자꾸 말함으로 그걸로 내 허물이 덮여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남의 허물을 말한다고 해도 절대로 자기 죄와 허물이 가려지거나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자기 죄와 허물이 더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자기 눈에 들보를 살펴야 됩니다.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의 단점부터 보는, 예, 그런 눈, 그거 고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 사람에게 있는 장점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야구 선수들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 전에도 어떤 우리나라 야구 선수 미국의 메이저리그에 가서 공 던지는 야구 선수 잘하는 사람 하나 있어요. 예, 이번에 십이 승을 했어요. 십이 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그게 뭐 새벽에 경기를 했다는데 저는 못 보고 저녁에 운동 갔는데 그게 이제 봤어요. 그 나중에 어떤 분이 그래요. 저 오늘 하루 종일 저거 나온다 그래요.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그게 나온대요. 예. 그러면서 어떤 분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도 사람들이 정치에 식상을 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어디도 볼 게 없으니까, 예, 그냥 저것만 본다는 게 저것만. 예. 그래서 십이 승 한 그게 오늘, 오늘 끝나면 또 하고 끝나면 또 하고 막 계속 돌아간대. 그게요. 계속 돌아간대. 그 덕분에 저도 밤에 운동하면서 보긴 봤습니다만은. 근데 여러분들 그, 그 사람은 이제 던지는 사람이니까 뭐, 그 뭐 자책점이 일 점 뭐 얼마라고 그래요. 그게 뭐 뭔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이제 어떤 사람은 또요, 그 이렇게 잘 공을 방맹이로 잘 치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잘 치는 사람이 몇 할 때냐면요, 삼 할 때예요. 삼 할 때 후반이면 그 사람은요, 세계적인 선수예요. 돈을 얼마나 받는지 아세요? 일 년에 한 이십억쯤 받아요. 그렇게 잘 치는 사람. 일 년에 이십억. 놀라지도 않네요. 일 년에 이십억이면 한 달에 계산해도 한 달에 이억쯤 돼요, 월급이. 예, 그런 돈을 그 사람들이 받아요. 이십 몇 억씩 받아요, 일 년 연봉으로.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야구 치는 이게, 이게 타율, 확률이 얼마냐면 삼 점 칠 얼마, 삼 점 팔 얼마예요. 사 점이 안 돼요. 그 말이 뭔 말이냐면요, 열 개 던졌으면 이제 공이 이렇게, 이렇게 치러 나가가지고 열 번 치러 나갔으면 이제 세 번, 네 번은 못 쳤다는 얘기잖아요. 세 번 얼마, 삼 점 얼마 이렇게 쳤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열 번 치러 나가가지고 삼 점 얼마만 돼도 세계적인 선수가 된다니까요. 세계적인 선수. 그럼 여러분들 그 돈을 그렇게 많이 주고 그 사람 유명하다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삼 점 몇 할 그거 보고 박수 치는 거예요. 그거 보고 돈 주는 거고. 못 친 육 점 몇 프로, 한 칠 퍼센트 되는 거 그거 보고 욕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유명한 그 대단한 사람 뭘 보냐면요, 몇 할 때 타자냐 그거 보는 거예요. 삼 점 몇 할 때 타자다, 그거 보고 돈도 그렇게 많이 주고요. 그렇게 대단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람이 헛방 못 치고 나온 건 육 퍼센트대가 넘잖아요. 그거 보는 게 아니라니까요. 오늘 우리는 뭘 봅니까? 그 사람 잘한 걸 보나요? 그 사람 못한 걸 보나요? 우린 눈을 뜯어 고쳐야 돼요. 우리 눈을 뜯어 고쳐야 돼요. 이게 눈이 문제라니까요. 예. 여러분들, 야구 선수도 삼 할 때 그거 친 거 보고 그렇게 돈도 많이 주고 대단하다고 그러는데, 왜 우리 눈은 삼 할 때 그걸 보는 게 아니고 못한 육 할 그거, 그것만 자꾸 보고 나가서 헛발질하고 돌아오더구만, 뭐 헛손질하고 돌아오더구만, 예, 뭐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더구만. 여러분들 그렇게만 자꾸 보냐 말이에요. 이거 우리 눈을 뜯어 고쳐야 되는 거예요. 눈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옛날에 몬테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에 페르시아 나라 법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 법관이 뇌물을 받고 공정하지 못한 편견된 판결을 내렸대요. 그 보고를 캄비세스라고 하는 왕이 보고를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그 왕이 그 법관을 사형을 시키고, 사형만 시킨 게 아니고 그 법관의 껍질을 벗겨가지고 판사들 깔고 앉는 의자에 이렇게 걸어놓도록 했대요. 판사들이 뇌물을 받고 잘못 판결한 그 판사의 껍질을 깔고 앉아서 재판할 수 있도록. 그게 뭔 얘기입니까? 편견으로 다시는 엉터리 재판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왕이 그렇게 무서운 엄단 조치를 했대요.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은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자체가 이미 너를 정죄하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판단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게 로마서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됩니까? 주님이 이 본문 가운데서 요구하는 게 뭔 말씀입니까? 먼저 핵심이 뭐냐면 외식하는 자여, 외식한다는 거예요. 어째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그게 신앙적으로는 외식이라는 거죠. 네, 어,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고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남의 심판관, 남을 판단하고 남의 잘못을 들춰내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넘어짐을 보면서 나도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 그 사람이 범죄하는 걸 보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야 되고, 그 사람이 말 잘못해서 사람들에게 욕 얻어먹는 모습들을 보면서 혹시 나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말 잘못해서 혹시 욕 얻어먹거나 영광 가리는 일들은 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자기 잘못으로 인해서 스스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도 상대방도 자기 잘못 때문에 양심의 가책도 느끼고 스스로 괴로워한다는 것도 잘 압니다. 그리고 이웃들에게 비판보다는 사랑이, 실수를 들춰내는 것보다 때로는 덮어주는 게 더 필요하고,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받아야 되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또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에 용감한 게 아니고 자신의 들보를 찾아내고 그 들보를 들춰내기에 용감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본문에 있는 말씀들을 마음속에 꼭 기억하면서 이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먼저 내 눈 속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 눈 속에서 티를 뺄 수 있다는 이 말씀을 마음속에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